안녕하세요. 저예요. 지금 영상에 보이시는 이상한 생물 있죠? 바로 이거는 거북이에요. 저희 매장에서도 이제 애완용 거북이들을 분양을 자주 했었는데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친구는 바로 레이저백이라는 거북이거든요. 이제 거북이들도 종류가 되게 다양한데요. 이 레이저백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선 약간 생소한 거북일 수도 있어요. 이제 최근 들어서 유통이 되기 시작한 아이들인데요. 이제 등껍데기가 되게 높고 그리고 날카롭다 해서 레이저백이라는 이름이 붙은 아이들인데요. 지금 얘네들은 분양가가 조금 높은 편이에요. 마리당 5만원씩에 분양한 아이들인데, 제가 요즘 들어서 거북이에 대한 좀 흥미가 좀 많이 생겨가지고 저희 매장에서도 거북이를 분양하기 시작했거든요. 자, 여기 있는 이 아이가 레이저백이에요. 얼굴도 되게 귀엽게 생겼어요. 돼지코처럼 생겼죠? 이 아이들을 바로 레이저백이라고 해요. 일반적인 거북이랑 다르게 코도 돼지코처럼 생겼고요. 쥐똥만한 게 성질머리도 있어가지고요. 건들면 물고, 아, 은근히 아프네. 이 사이즈 때도 사람을 공격하는 그런 잔혹한 포식성을 갖고 있는 위험한 맹수인데요. 제가 지금 만지니까 막 물려고 지금 애쓰잖아요. 근데 하지만 저희 강력한 손에는 지금 저항을 할 수가 없죠. 귀엽게 생겼죠? 이 레이저백이나 아니면은 몇 가지 뭐 애들인데 이렇게 생긴 애들이. 근데 전 개인적으로 레이저백을 특히 좋아하는 편이에요. 자라면 나름대로 덩치도 있고요. 그리고 되게 귀엽게 생겼어요. 저희 거북이들을 이런 식으로 다 보관하거든요. 사실 새끼 거북이 때는 약간 좀 이렇게 단순하게 키우다가 그 다음에 자랄수록 이제 사육 환경을 좀 바꿔주는 편인데요. 지금 애들이 사람만 보면 밥 주는 줄 알고 저렇게 사람 쪽으로 막 다가오는 습성이 있기는 해요. 이 거북이들 하면 물속의 개라고 하잖아요. 물개라고 하는 애들인데요. 이 친구들은 사람만 지나가면 막 밥 주는지 알고서 막 쫄쫄쫄쫄 쫓아다니는 모습이 되게 보기 좋아요. 실제로는 사람이 좋은 게 아니라 사람이 주는 밥이 좋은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red cheek mud. 자, 얼굴 좀 보자. 이 아이도 이제 좀 독특한 아이인데요. 이 mud turtle이 약간 이 musk turtle하고 몇 가지 차이가 있는데 그 설명은 나중에 해드리고요. 지금 홍보를 위한 거니까요. 이 red cheek mud도 가격대가 좀 높은 거북이들 중 하나였어요. 근데 이번에 되게 저렴하게 분양을, 아, 아프다. 이번에 좀 저렴하게 분양을 해가지고 얘네들이 옛날에 한 12만원, 13만원 이랬었는데 저희 샵에서 이제 6만원씩에 분양을 할 거예요. 이제 절반 가격에 분양을 해버리는 거죠. 지금 얘네들도 몇 마리 있긴 한데요. 얘네들은 이제 처음에 거북이들은 오면은 좀 사람을 경계하고 좀 밥을 안 먹는 게 있을 텐데 얘네들은 오자마자 지금 먹이 반응이 좋잖아요. 제 손에 각질도 뜯어먹고 있는데 그만큼 건강한 아이들이니까 오셔서 입양하셔도 돼요. 귀엽게 생겼죠? 위에서 봐도 이뻐요. 아, 그래. 방금 효과음 좋았어? 앞으로 그렇게만 해, 지민아?
네?
아, 오케이. 얘네들은 진짜 먹이 반응이 환상적이에요. 사람 보면은 거의 막 발광을 해요. 진짜 미쳐날뛰는 애들이에요. 처음 봤을 때는 약간 좀 바이오하자드의 그 좀비가 떠오를 만큼 사람에 대한 이런 먹이에 대한 반응이 좋은 아이들이어가지고 제가 개인적으로 인상이 깊었던 아이인데요. 그동안 가격이 비싸서 제가 데려오지 못했었는데 이번 기회에 데려왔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자, 여기 있는 아이들 바로 common musk turtle이죠. 얘들도 특히나 좋아하는 아이들이에요. 왜냐? 지금 현재 유통되는 거북이 중에선 가장 저렴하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가격이 낮은데요. 지금 얘네들은 25,000원씩에 분양 중이에요. 이 common musk는 초소형 거북이라서 다 커도 한 요 정도밖에 안 되는 아이들이거든요. 실제로 어릴 때 할머니가 막 시장에서 거북이 한 마리 사와서 키웠는데 막상 키워보니까 막 가메라처럼 막 이따만해지는 경우가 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깜짝깜짝 놀랐을 텐데요. 똥도 사람 똥만한 걸 싸는 애들인데 이 common musk는 향거북이라 해서 되게 쬐만해요. 그래서 이 아이들은 커도 별로 크지 않고요. 그리고 되게 좀 독특한 생김새 때문에 인기가 많죠. 자, 좀 보자. 얼굴이 보인다. 이 친구들이 입양해야 되는 또 다른 이유가 하나 있어요. 얘네들은 이제 미국에서 이제 많이 번식이 되는데 전체 수출량의 한 80%는 중국으로 가요. 그 이유가 중국에서는 얘네를 향거북이라 해가지고 그 식용으로 쓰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을 향신료 대용으로다가 이제 먹고서는 이제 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희 나라에서 이렇게 애완동물로서 많이 키워줘야지만 이 아이들의 대다수가 한국으로 올 테고 이제 많은 아이들이 이제 애완동물로서 길러지게 될 거예요. 나름대로 귀엽게 생긴 애들이에요. 크지도 않고. 가정 내에서 번식도 좀 왕성하게 되는 종이라서요. 초보자분들이 키우기에 되게 좋죠. 얘네들은 크기는 이렇게 쥐똥만 해도 좀 생존력이 되게 강해요. 헤엄 더럽게 못 치네. 그래도 귀여운 매력이 쏠쏠쏠 풍기는 애들이고요. 코이 스틱 좀 갖고 와봐. 얘네들은 뭐 핑퐁 같은 거 먹여도 돼. 다 잘 먹어 얘네들은. 지금 일단 시범만 삼아서 제가 세 종류만 데려왔어요. 근데 이 그 말고도 이제 조금 있으면은 엄청 고가종의 좀 귀한 거북이도 저희 매장으로 올 거고요. 그 전에 제가 약간 그 실력을 키우기 위해서 몇 마리들을 데려왔었는데요. 자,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자, 밥 좀 먹자. 아, 두 개씩이나 줘버렸네. 자, 너도 하나 먹자. 오, 잘 먹어. 자, 너도 하나 먹을래? 밥 먹을 땐 따로 피딩 탱크처럼 이렇게 따로 이제 담아서 먹이를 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일반적인 사육장에서 그냥 먹이를 주면은 애들이 막 물이 다 더러워져요. 물고 막 행패를 부리니까요. 그래서 따로 먹이를 주시고서는 먹이를 먹고 나면 이건 그냥 물은 갖다 버리시는 게 좋아요. 쟨 잘 먹는다. 아이고, 나중에 미꾸라지도 잘라서 줘야겠다. 얘네들 미꾸라지 주면 진짜 잘 먹거든. 이 레이저백은 약간 좀 소심해가지고 처음에 밥 주면은 좀 초기엔 잘 안 먹어. 헤엄도 더럽게 못 쳐. 제가 얘네들 사육장 진짜 이쁘게 꾸민 거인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제가 꾸며놓은 거북이 사육장인데요. 저희 매장에 있는 vivarium이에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꾸며놨거든요. 사육장 진짜 이쁘게 해놨죠. 지금 여기서 이제 새끼 거북이들이 이제 기어다니는데요. 문제라고 하면 쥐뿔도 애들이 안 보여요. 사육장 안으로 숨어가지고. 근데 일단 꾸며놓으니까 되게 이쁘네요. 저기도 저 안에도 거북이 하나 있다. 지금 엉덩이가 살짝 보이는데?
그리고 저기도 한 마리 있고. 자, 이렇게 이쁘게 꾸며놓고 키우니까 진짜 그냥 키우는 맛이 쏠쏠해요. 장난 아니죠. 자, 아무튼 뭐 결과적으로 저희 매장에 거북이들이 새로 들어왔으니까 많이들 입양해주세요. 얘네들은 레이저백 같은 경우에는 이제 6만원씩 분양할 거고요. 레이저백은 제가 레드 치크 6만원, 레이저백은 5만원, common musk는 25,000원씩 분양 중이고 저희 홈페이지에서 입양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다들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